올려서 헤딩!
황의조 골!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과 우루과이, 우루과이와 대한민국의 H조 첫 번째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인 만큼 우루과이와 대한민국 모두 최강의 라인업을 가져왔을 것인데요.
네, 아무래도 우루과이는 첫 번째 경기에서 한국을 잡으려는 강력한 공격력을 선보일 것입니다.
네, 대한민국의 라인업입니다. 김승규 골키퍼, 김진수, 김영권, 김민재, 김태환 선수가 포백 라인을 구성하겠습니다. 3선의 황인범과 정우영, 그리고 손흥민, 이재성, 황희찬이 2선의 공격을 담당하겠습니다. 최전방에 황의조 선수가 오늘 선발 출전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벤투 감독이 우루과이의 강력한 센터백 피지컬 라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 좀 더 유럽 무대의 경험이 있는 황의조 선수를 선택하지 않았나.
네, 경기 시작됩니다. 우루과이와 대한민국, 대한민국과 우루과이의 경기가 첫 번째 H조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네, 한국은 우루과이를 상대로 첫 번째 선제골을 만들어준다면 우리가 경기를 더 훨씬 수월하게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황희찬에게 넘겨줍니다. 황희찬이 정우영에게.
아, 좋죠. 김태환 좋습니다.
네, 김태환입니다. 김태환이 측면에서 김태환 끌어냅니다.
크로스 올려줘야죠.
자, 정우영입니다. 정우영이 내주고 황희찬 슈팅 기회입니다.
자, 공간 가요. 황희찬 슛!
황희찬 슛! 아, 아쉽습니다. 황희찬의 왼발 슈팅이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방금 같은 시도 아주 좋았습니다. 우리가 먼저 슈팅을 가져감으로써 상대에게 위협이 될 수 있는 장면을 먼저 준 것이 중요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가 코너킥 준비하는데요. 자, 세트피스 잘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올려줬습니다.
올려서 헤딩!
황의조! 골! 황의조! 황의조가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월드컵 우루과이 상대로 선제골을 기록하는 대한민국입니다.
벤투 감독이 이래서 황의조를 기용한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세트피스에 올려준 공을 네, 황의조의 헤더입니다.
참 기가 막힌 헤딩입니다. 고딘을 상대로 이 피지컬을 이용해 헤딩을 딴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와, 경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간, 이른 시간에 득점하는 대한민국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지금과 같은 선제골, 우리가 경기를 이끌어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경기는 1대0 대한민국이 우루과이를 상대로 한 점을 앞서 나갑니다.
자, 황의조 선수의 다시 한번 멋진 헤딩골을 볼 수 있는 장면이 아닐까 싶네요. 우리의 세트피스 오늘 기대됩니다.
아, 예! 제대로 오른쪽 옆통수에 직격했습니다. 자, 크로스 조심해야 됩니다. 자, 왼발 슛!
슈팅을 준비해야 돼요!
아, 김승규가 막아냅니다.
야, 김승규 이런 슈퍼 세이브를 보여주네요.
네, 김승규가 대한민국을 구해냅니다. 자, 짧게 내줬고, 자, 옆쪽에서 측면에서 크로스 조심해야죠. 자, 벤탄쿠르.
끊어줘야 돼요.
자, 내주는 누네스.
자, 안 됩니다!
오! 네, 누네스 선수의 슈팅이 옆그물을 스쳤습니다.
다행입니다.
황인범, 네, 손흥민 쪽으로 길게 내줬는데요.
공 한 번에 좋습니다.
자, 손흥민!
손흥민!
아, 손흥민의 헤딩 슈팅! 하지만 골키퍼의 선방에 막힙니다. 네, 지금도 굉장히 좋은 장면이었는데요. 네, 손흥민의 슈팅이 정말 아쉽습니다.
이 손흥민의 빠른 발을 이용한 황인범 롱패스, 이게 아주 좋은 무기가 될 수 있다는 하나의 그런 예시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대로 터치라인 아웃되면서 전반전 종료됩니다. 대한민국의 우루과이에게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전반전 1대 0으로 전반이 종료되었습니다.
우리가 선제골을 넣었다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의 수비진의 패스미스가 있고 뭐 여러 번 실수들이 있고 상대 선수들의 뒷공간 배후 역습을 활용한 슈팅들이 있었지만 어쨌든 우리가 선제골을 넣고 전반전을 1대0으로 마무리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네, 우루과이에게 대한민국이 1대 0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후반전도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일단 위기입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수비 라인을 잘 유지해야 돼요.
자, 조심해야 됩니다. 왼발 슛! 아, 벗어납니다. 네, 누네스의 왼발 슈팅이 벗어났습니다.
다행입니다.
기회입니다.
좋습니다. 황희찬.
황희찬. 자, 황희찬이 내줄 수 있습니다. 황희찬 침착하게. 황희찬 내주고 슛!
자, 슛!
아, 벗어납니다. 자, 황의조가 내줬지만 다시 한번 공을 따냅니다.
다시 오른쪽을 활용해야죠.
이재성.
김태환.
자, 이재성 다시 내주고 손준호. 자, 좋습니다.
슛!
슛! 아! 자, 조심해줘야 됩니다.
아, 조심해야 돼.
자, 반대쪽 조심해야 됩니다.
역습이 들어갔어요.
자, 누네스 슛! 아, 김승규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김승규가 선방합니다. 계속해서 패스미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조심해야 되는데요.
우루과이가 몰아치고 있네요. 공격을 안 됩니다.
손흥민!
김승규!
김승규가 다시 한번 만들어냅니다.
오늘 경기 황의조 선수도 MVP감이지만 김승규 선수가 아주 대단한 활약을 펼치고 있어요.
와, 네, 그렇습니다. 자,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네, 경기 종료됩니다.
자, 대한민국!
대한민국이 우루과이를 꺾고 H조 첫 번째 경기에서 승점 3점을 획득합니다. 대한민국이 해냈습니다.
참 어려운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를 잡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결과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황의조 선수가 오늘 아주 한 건 했습니다.
네, 황의조 선수의 멋진 헤딩골로 우루과이전을 첫 번째 경기를 승리로 장식하는 대한민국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나와 대한민국 H조 조별예선 두 번째 경기를 지금부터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대한민국으로서는 우루과이를 상대로 승리하였기 때문에 이번 경기 가나전을 또 승리로 마무리하게 된다면 조기에 16강 진출을 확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중점은 이제 가나 선수들 어떤 빠른 스피드를 우리나라 수비진들이 과연 극복할 수 있는지가 관건이겠는데요. 오수, 토마스 파티, 쿠두스.
자, 공간을 주면 안 돼요.
자, 왼발!
슈팅 주면 안 됩니다.
벗어납니다. 자, 쿠두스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일단 김문환이 붙고 있는데요.
자, 측면 공격을 조심해야 돼요. 람프티도 빠른 선수입니다.
네, 김문환, 앞쪽으로 내줬습니다. 쿠두스 조심해야 됩니다. 자, 조심해야 됩니다.
자, 슈팅 각을 주면 안 돼요!
아, 실점합니다. 대한민국 15분, 전반 15분에 이른 시간에 실점합니다. 아, 아쉽습니다. 이냐키 선수 조심했어야 되는데요. 완전히 노마크 찬스에서 실점을 허용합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선제골을 실점했지만 아직 괜찮습니다. 우리도 한방 능력이 있는 선수들이 있거든요. 이 선수들에게 패스를 좀 연결을 해줘서 그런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손준호 좋습니다.
자, 열어줘야죠.
자, 이재성이 황희찬에게, 황희찬 내줄 수 있습니다.
황희찬 쪽으로. 좋아요, 황희찬.
자, 내줬습니다.
슛!
이제 슛! 골! 이재성입니다. 이재성이 골을 기록합니다.
이재성입니다.
가나에게 실점한 이후로 얼마 되지 않은 이른 시간에 다시 한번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이재성입니다.
자, 대한민국도 이렇게 연계가 돼서 슈팅을 날릴 수 있는 선수들이 있거든요.
이재성 선수의 동점골입니다.
빠른 시간 안에 동점골 아주 좋습니다.
자, 술리마나.
자, 열어주면 안 돼요.
자, 조심해야 됩니다. 슛!
안 돼요!
막아냅니다.
오, 다행입니다.
김영권입니다. 네, 왼쪽에 있는 공격수들이 워낙 만만치 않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일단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냐키!
윌리엄스 슈팅! 아, 김승규입니다. 김승규가 또다시 막아냅니다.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자, 길게 올려줬고, 자, 헤딩으로 따내는 대한민국입니다.
자, 세컨 볼.
자, 세컨 볼 조심해야죠. 쿠두스, 아마티.
쉽게 내주면 안 돼요.
아, 네, 일단은 어드밴티지 상황 슛!
자, 슈팅 주면 안 돼요!
아, 다시 한번 실점합니다. 아, 대한민국 이번에도 슈팅을 허용했습니다.
또다시 이냐키 윌리엄스 선수입니다. 이 선수 스페인에서 귀화를 한 선수인데 역시 가나가 데려온 이유가 있었네요.
아, 네. 네,
자, 이런 상황에서 아까 1대1 동점골을 넣었던 것만큼 빠른 시간 안에 전반이 끝나기 전에 동점골을 넣어준다면 우리 후반전에서 우리 선수들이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빠른 역습 가야 돼요.
대한민국의 역습 기회입니다. 아, 손흥민 일단은 황의조에게 내줬습니다. 황의조 옆 공간이 열려 있습니다. 자, 황의조 좋습니다.
좋아요! 황의조 열렸어요!
슛!
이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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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성이 다시 한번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이재성이 해냈습니다. 점수는 2대2. 다시 한번 대한민국이 가나와 동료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이재성 선수 아주 만점 활약입니다.
와, 네.
빈 공간에 쏙쏙 채워 들어가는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예, 이재성 선수의 멀티골입니다. 네, 바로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재성 선수의 골과 함께 전반전 2대2로 마무리됩니다. 네, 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가나와 대한민국 전반에 각각 두 골씩 집어넣으면서 점수는 2대2.
아, 이 경기가 이렇게 골이 많이 나올 줄 몰랐네요. 양팀이 정말 팽팽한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나키 선수를 조심해야 됩니다. 아, 지금은 이렇게 내주면 안 되죠?
오른쪽 공간이 열려있는데 또 이냐키예요!
아, 골대입니다.
오, 다행입니다.
골대에 맞았습니다.
선수의 투입이 필요한 시점이거든요, 현재가.
네, 지난 경기에서도 일단 조심해야 됩니다.
안 돼요!
슬리마!
오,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안드레 아이유 선수의 슈팅이 빗나갔습니다. 일단 가나는 조금 더 공격적인 방향으로 일단 이동할 것 같습니다.
자, 이냐키, 와, 화려한 수비입니다.
오, 일단 네, 지금은 위험할 수도 있었던 상황을, 자, 세컨 조심해야죠.
자, 하지만 세컨 볼 조심해야죠. 자, 와, 안 돼요!
아, 조심해야죠. 아, 김승규가 막아야 됩니다.
와, 김승규!
일단 손흥민 선수가 빠지네요.
그리고 이강인이네요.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투입됩니다. 네, 이강인 선수가 월드컵 데뷔전을 치르는 순간입니다. 아, 위험했습니다.
또다시 이냐키 윌리엄스네요.
이냐키. 네, 지금 굉장히 빠르게 아이유가 일단 공을 받아들였습니다.
자, 여기서 맞고 올라갈 필요가 있어요.
네, 짧게 가는데요. 쿠두스, 뚫리면 안 됩니다.
자, 패스기를 주면 안 돼요!
자, 조심하면, 다시 한번 막아냈습니다.
그런 한 번의 패스를 열어주겠다, 그런 시도로 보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 조심해!
하지만!
오, 정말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아, 위험한 코너킥들의 연속이었어요. 하지만 이거를 어떻게든 잘 넘겨냈거든요. 우리 한 번의 공격으로 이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아, 경기 이렇게 종료됩니다.
하지만 우리 선수를 잘 썼습니다. 가나와 막상막하의 경기를 펼치면서 후반전에 아쉽게 득점에 실패했어도 이 2대2의 스코어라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어떤 그 상대팀도 따라갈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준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드디어 결전의 날이 왔습니다. 대한민국의 16강 진출을 앞두고 있는 포르투갈과의 H조 3차전 지금부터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다른 경기장에서는 우루과이와 가나의 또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가 펼쳐지고 있죠. 이 경기의 결과에 따라서 우리의 조 1, 2위가 정해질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대한민국과 포르투갈은 2002년 월드컵 때 조별예선에서 3차전에 맞붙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맞습니다. 20년 만에 또 조별리그에서 만나게 됐는데 그때의 기억을 되삼아서 한번 또 승리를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2002년에 박지성 선수의 골처럼 이번 경기에도 20년 만에 다시 한번 승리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전 경기 우루과이전에서 포르투갈의 우리 호날두 선수는 2골 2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이 선수를 어떻게 수비할 것이냐가 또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대한민국의 선축으로 포르투갈과 대한민국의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네, 자, 호날두한테 일단은 밀렸습니다.
자, 언제나 그렇듯 선제골이 중요한데요. 호날두 선수 막아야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아, 호날두 조심.
자, 호날두 막아야 돼요.
아, 김승규 막아야 됩니다.
김승규!
자, 손흥민 질주합니다. 자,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손흥민.
좋아요, 손흥민.
아, 다시 한번 공 따냈습니다. 자, 황인범.
자, 황인범, 황의조, 황인범 올려주고 슛!
자, 황인범이 좋습니다. 황의조! 황의조의 골입니다.
아, 이재성입니다.
아, 이재성입니다. 이재성의 골입니다.
이재성! 에이, 이재성!
이재성이 대한민국을 말씀드립니다.
말씀드린 순간 우루과이! 우루과이!
우루과이가 득점했습니다. 벤탄쿠르의 득점입니다. 대한민국의 16강에 한 발짝 더 다가가는 순간입니다. 대단합니다. 이재성.
아, 이재성의 발리 슈팅! 저번 경기서부터 계속 득점을 하고 있는데요.
두 경기 연속골이죠, 이재성.
네, 그렇습니다. 왼발 발리 슈팅이 정확하게 골문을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우루과이가 골을 넣기 때문에 가나가 이기면 안 되거든요, 우리나라는.
예, 그렇습니다.
우루과이가 골을 넣어서 너무 고맙네요.
네, 우루과이의 골로 대한민국이 조금 더 수월하게 16강의 문턱을 밟을 수 있게 됐습니다. 자, 마크했는데요.
아, 막아야 되죠.
자, 누누 멘데스 측면에서 자, 레앙 조심해야 됩니다. 다리게 자, 누누 멘데스 슈팅 찬스입니다.
아, 슈팅 각을 주면 안 돼요. 호날두 막아야 돼요.
막아줍니다. 아, 실점합니다. 대한민국. 결국엔 호날두 선수에게 호우를 내줍니다.
아,
아, 아쉽습니다.
역시 호날두 선수 무섭습니다. 세계 최고인 선수가 있어요.
베르나르도 실바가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이런 세트피스 기회에서 대한민국이 조심해야 될 게 참 많습니다. 자, 브루노 페르난데스.
자, 높이가 있어요, 포르투갈이.
자, 일단 내줬는데 슈팅! 일단
아!
핸드볼 반칙입니다. 핸드볼 반칙입니다.
김민재, 이게 손에 걸렸나요?
이럴 수가. 김민재 선수의 핸드볼 반칙입니다.
아, 손에 걸렸. 자, 심판은 그대로 페널티킥에서 된다.
일단은 페널티킥. 자, 호날두가 김승규가 막아냅니다.
호날두! 김승규!
김승규가 해냈습니다.
김승규가 막았습니다. 김승규!
김승규가 또 한 번 대한민국을 구해냅니다. 자, 조심해야 됩니다.
뒷공간 조심해야 돼요.
아, 일단 막아냈습니다. 2차 슈팅.
호날두 막아야 돼요!
아, 호날두가
호날두 역시 무섭습니다.
다시 한번 호날두에게 득점을 허용합니다.
슈팅 하나하나가 골로 연결될 수 있는 선수예요.
네. 벌써 전반만에 멀티골을 기록하는 호날두 선수입니다. 조금 더 힘을 낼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16강이 잘 전개된 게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선제골을 넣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또 따라갈 수 있다는 능력을 가나전에서 보여줬기 때문에 충분히 언제든 골을 넣을 수 있습니다.
황의조 측면으로 한번 돌파 시도해봅니다.
아, 그렇죠. 황인범 들어가야죠.
자, 황인범. 자, 황인범이 내줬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황의조 슛!
황인범! 황인범입니다. 황의조입니다.
황의조가 들어왔어요.
황의조입니다.
황의조!
황의조가 다시 한번 골을 기록합니다. 황의조가 만들어냅니다. 아, 황의조의 오른발.
아, 황의조 선수.
예, 바로 동점을 만들어내는 대한민국입니다. 자, 전반 이렇게 종료됩니다. 대한민국 2차전에 이어 3차전도 2대2로 전반전을 마무리합니다. 대한민국과 포르투갈의 경기 2대2로 전반전 종료된 가운데 후반전이 지금 막 시작됐습니다.
네, 후반전에도 이 팽팽한 승부에 또 골을 추가할 선수가 누구인가, 이게 관건으로 보이는데요.
대한민국 조금 더 자신 있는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 열려 있어요.
자, 황희찬입니다.
황희찬.
자, 황희찬 내줄 수 있습니다. 황희찬 어떤 선택을 할지 일단 뒤로 빼줬습니다. 손준호, 김문환에게, 김문환 다시 손준호에게. 자, 내줬습니다.
자, 황인범, 황희찬, 황인범 슛!
황인범, 황희찬, 다시 한번 황인범, 황인범!
황인범이 해냈습니다.
황인범이 드디어 중거리골을 만들어냅니다. 3대2로 앞서나가는 대한민국입니다. 와, 정말 대단합니다. 16강에 다시 한번 한 걸음 앞서가는 대한민국입니다.
황인범 선수가 이 빈 공간에 제대로 슈팅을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와, 이번에도 파트리슈 골키퍼가 손을 쓸 수 없는 곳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황인범의 골입니다.
앞서 나가는 상황에서 또 주의해야 될 것이 너무 흥분하지 않고 수비 라인을 유지하면서 그 호날두 선수에게 슈팅을 주지 않는 것이 또 중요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막아낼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크로스를 주면 안 됩니다.
자, 멘데스.
슈팅 막아야 돼요, 김승규.
김승규! 정말 이번 대회 신들린 선방을 보여주고 있는 김승규 선수입니다. 자, 일단은 이제 후반 70분.
자, 말씀드리는 순간 우루과이가 골을 넣었습니다.
자, 우루과이가 골을 넣습니다. 수아레즈의 골입니다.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이 정말로 16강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자, 호날두, 자, 실바 막아야 됩니다.
자, 호날두 막아야 돼요.
일단 끝까지 집중해야 됩니다.
슈팅 김승규.
자, 김승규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자, 좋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조 1위가 대한민국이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조 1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자, 10분도 채 남지 않았어요. 이럴 때일수록 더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일단 그렇습니다.
자, 홍철 쪽을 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정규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홍철에게 연결됐어요.
자, 홍철입니다. 홍철이 해낼 수 있습니다. 자, 손흥민.
손흥민.
아, 손흥민 아쉽습니다.
아,
자, 이제 추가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태극전사들 자,
대한민국이 승리합니다.
대한민국의 16강에 진출합니다.
대한민국이 조 1위로 16강에 진출합니다.
조 1위로 남아공 월드컵에 이어서 두 번째 원정 16강을 이뤄내는 대한민국입니다.
아, 이 누가 알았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조 1위를 하게 될 줄을.
예, 대한민국입니다. 카타르 월드컵에서 태극기를 조금 더 오래 펼칠 수 있게 됐습니다. 대한민국이 16강에 진출합니다.
아, 이런 경기가 펼쳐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세계 최강 포르투갈을 상대로 우리가 역전 3대2 승리를 거둘 수 있다는 것이, 아, 참 믿기지 않는 일입니다, 이게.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얼마나 이 순간을 기다렸습니까?
아, 정말 국민 여러분들, 이 시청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이 기쁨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 광화문 전국 어디서나 시청하고 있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께 대한민국이 극적인 16강을 진출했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오늘 중계 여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